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울게 하소서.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경고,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열방을 치심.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내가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짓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을 예루살렘 사람, 사람들은 다시 그 본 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구원하고 보호하심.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의 큰 애통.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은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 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로 만들어 열강을 심판하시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으셔서 대각성과 회심으로 이끄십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의지하는 자들의 방패이십니다. 이방의 대적들이 연약한 예루살렘을 포위하려고 유다 전역을 에워싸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하셔서 이를 삼키는 자들이 비틀거리게 만드시고 또 예루살렘을 무거운 돌이 되게 하셔서 돌을 옮기려는 이들이 도리어 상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연약한 내 삶도 난공불락의 철옹성이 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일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는 것이 영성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을 두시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방법이 말씀이기에 심령을 지닌 존재인 사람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에 반응하며 살아야 합니다. 쓰디쓴 경고일지라도 말씀을 등불 삼는 사람이 바른 영성을 지닐 것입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근원에 연결된 것만이 힘입니다. 이방 나라들의 포위에도 예루살렘이 버티는 이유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또 유다 지도자들이 이방을 태우는 화로와 횃불이 되는 것도 앞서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었던 다윗처럼 힘의 원천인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면 강한 대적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뿌리와 분리된 가지가 열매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됨이 형통하는 길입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면 유다 백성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예언자와 목자들을 박해함으로 하나님을 찔렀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죄를 뉘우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마치 독자와 장자를 잃은 부모처럼 요시야를 잃은 유다처럼 애통할 것입니다. 한번 터진 통곡은 각계각층의 모든 사람에게로 퍼져갈 것입니다. 죄를 깨닫고 애통하는 마음, 죄에서 돌이키는 마음은 구원과 회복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죄, 우리가 애통하며 돌이켜야 할 죄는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어긋난 삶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연결된 삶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아프리카의 고혈압, 당뇨, 심장병과 같은 비전염성 질환이 늘면서 조기 사망률이 증가하고 있다. 보건교육이 활성화되고 보건과 의료 시스템이 확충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